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보겠습니다. 가는 푸젠 출신으로 18세에 진사에 합격하였다. 효종이 치국의 도에 대해서 널리 여론을 물었을 때 그는 천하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격물치지를 우선해야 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격물치지, 중요한 키워드죠. 폐하께서 그 이치에 따라서 정치를 펼치신다면 천하가 평안할 것입니다. 라고 하며 수양 방법으로 격물치지를 중시했다. 격물치지는 사물을 탐구함으로써 앎의 폭을 넓힌다라는 뜻이에요. 이 격물치지와 플러스 거경궁리. 거경궁리는 마음을 경건한 곳에 머물게 하고, 즉 마음을 경건하게 하고 궁리, 이치를 궁구하다, 탐구하다 라는 뜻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이치를 탐구하고 사물을 끊임없이 탐구함으로써 앎의 폭을 넓히는 거경궁리와 격물치지의 수양 방법을 중시한 인물이라고 한다면 느낌이 오죠. 바로 어떤 인물입니까? 바로 남송의 주희 느낌이 옵니다. 자, 뒤에 계속 볼게요. 그리고 이전까지 오경을 중시하던 풍조와 달리 사서를 중시했다. 여기서 이제 오경은요, 훈고학에서 강조했던 유교경전입니다. 시경, 서경, 역경, 예기, 춘추, 요 다섯 개를 오경이라고 하고요. 사서는 이후에 주희가 새롭게 강조한 또 다른 유학 경전이죠. 논어, 맹자, 대학, 중용, 요게 사서입니다. 그래서 이 사서를 중시하면서 새로운 주석을 달아서 대학장구, 중용장구, 논어집주와 맹자집주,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이죠. 이 사서에다가 주석, 즉 보조 설명을 단 거예요. 이 네 개를 모두 묶어서 뭐라고 하냐면 사서집주라고 부릅니다. 이 사서집주는 바로 주희의 가장 대표적인 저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가인물은 주희가 맞아요. 주희 하면은 바로 나오죠. 정답은 1번입니다. 성리학을 집대성한 남송의 유학자 주희. 정답 1번이고요. 2번에 고사기전을 집필한 인물은 일본 국학의 대표자죠. 모토오리 노리나가라는 인물입니다. 모토오리 노리나가. 고사기라는 일본 고대 역사책에다가 주석을 달아서 고사기전이라는 책을 집필한 인물이고요. 일본 고유의 정신을 강조한 국학의 대표자고요. 존왕 사상에 영향을 줍니다. 천황을 신성화하는 그런 사상들을 많이 주장을 했고요. 이는 나중에 막부 타도 운동의 정신적 이념이 된 존왕 사상에 큰 영향을 줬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정답은 아닙니다. 3번에 사서오경 외운을 저술한 인물은 일본의 후지와라 세이카라는 인물이고요. 이 후지와라 세이카는 임진왜란때 포로로 일본에 끌려온 조선의 유학자 강한과 교류하면서 성리학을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성리학을 일본에 소개한 사서오경 외운을 저술한 인물이죠. 하야시 라잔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답은 아니죠. 4번에 주자감에서 유교경전. 자, 주자감. 이 주자감은 발해 거예요. 그쵸? 발해 시대 거기 때문에 남송의 유학자인 주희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주자감에서 유경자 가르친 사람이 특정 누구냐 이거는 말을 못하지만 어쨌든 시기적으로는 주희가 아니기 때문에 역시 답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시헌력 제정, 역법 개정 주도 이거 누굽니까? 바로 아담 샬이죠. 아담 샬. 명말에서 청초에 걸쳐서 활동했던, 중국에서 활동했던 예수의 선교사입니다. 그리고 이 아담 샬은 조선에서 포로로 끌려온 소현세자와 교류를 하기도 했죠. 어쨌든 네, 주희는 아니니까 정답 아니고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